자, 오케이, 오케이. 요번에는 과연 또 거래를 하는데, 일단 수락 누르고 H님한테 받은 코끼리. 이거 나한테 재판매하려는 거 아니야? <laughs> 자꾸 아까부터 코끼리 올라오는데? 수락, 수락. 개구리가 올라오고, 원숭이, 원숭이. 어? 원숭이 두 마리. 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수락 하면서 일단 거래가 되었다. 야, 근데 몽키킹이 지금 아, 일곱 마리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아, 한 마리가 부족하네. 자, 거래하면서 네온 진저. 내가 진저는 근데 사람에 따라서 이게 가치를 매기는 게 좀 다르겠지만은 제가 진저를 그냥 막 써버려가지고, 아, 네온 진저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은 진저를 잘 받아주기도 하는데 제가 받기에는 좀 무리가 있네요. 어, 스케이트보드, 킥보드, 스케이트보드, 어, 스케이트보드. <laughs> 흰색 도배다. <laughs> 자, 이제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태권도. 원숭이, 원숭이, 스크루를 원하는 원숭이 스크루를 달라는데, 아이스, 아이스, 다 가져라. 아이스, 아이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모든 아이스 다 가져버려라. 수락하면서 나름 단종된 거다. 다 가져. 자, 다음 공칠이공님. 뭐가, 뭐가 나왔다 들어갔는데? <laughs> 너무 순식간에서 못 봤는데? 뭐가 계속 바뀌는데? 심볼, 심볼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나봐. 벌. 어라? 너무 바뀌어서 다음. <laughs> 계속 바뀌면 이게 시간이 엄청 지나가거든요? 캥거루, 잠깐, 캥거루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어, 아니네. 아, 잠깐만, 캥거루 하나 구했던 것 같은데? 캥거루, 캥거루. 아, 캥거루 안 보이네. 어.
캥거루 두 마리밖에 없구나. 아, 두 마리 더 구해야 되는구나. 아, 이따 보도록 할게. 뭐 거절한 건가 방금? 못 봤는데? 그리피에 더 추가하라고? 나무늘보, 코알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거래가 될지 안 될지. 거래가 되었다. 어디 보자. 이제 캥거루 한 마리만 더 모으면 메가네온을 만들 수가 있네요. 드디어. 어쨌든지 전설이 중에서 메가네온 일반 펫 말고 일반 펫은 뭐 메가네온 만, 지금도 만들려면 어른들 잔뜩 있어갖고 만들 수 있는데, 어, 전설 중에서는 일단은 그 뭐라 그럴까, 처음, 어, 그거 한 것 같습니다. 둘, 셋. 여왕벌은 역시 날물 네 개로 딱딱딱딱딱딱딱 딱, 딱, 딱 도배해버리기. 이게 여왕벌은 반반이에요. 이게 물약으로 되는 사람이 있고 물약 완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펜, 펜만 원하는 분이 있어. 근데 일단 거절당하면서 <laughs> 어디 보자. 캥거루 방금 얻어가지고 벌, 벌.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 용, 칠. 다음 거래 일일이사님. 자, 과연? 어? 앵무새? <laughs> 아까 뭐 어떻게 거래했지? 아까보다 더 후한 거래를 하기가 힘들 텐데. 왜냐면은 알비노라든지 뭔가가 지금 어디에 빠져나간 것 같은데? 알비노, 알비노, 닌자, 닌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알비노, 알비노, 닌자, 닌자. 뭐 어떤 걸 말하는 거야 지금? 장난감 쉐드 가격이라는 한번 해골테리 내보 내놔보자. <laughs> 거래 되나 안 되나? 오, 사, 삼, 이.
그러면은 어디 보자. 장난감 끝난 것 같은데? 차량 한번 내놔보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과연? 뭐야, 이건 왜 넣었다 빼지 않아? 이거 할 거야? 왜 이거에서는 안 넣었다 빼? 어, 아니네요. 어. <laughs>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피에스와이님. 자, 왕벌 나오면서 어디 보자. 아, 왕벌. 아, 뭐야. 날, 날, 날 세 개 올려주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어, 거절이 나가겠는데? <laughs> 뭐지? 뭐, 뭐가 빠진 거지, 지금? 둘, 하나. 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하... 자, 다음 가도록 합시다. 요번에는 어떤 거? 네온, 네온 올리면서 네온, 네온. <laughs> 기다려봐. 한 개로 쇼부지 못 쇼부치자. 어. <laughs> 아, 용 빼버렸네. 어, 기린? 잠깐만 기다려봐. 어, 왕벌 들어왔네. 어, 아, 광거래수구나. 기린, 여의봉, 여의봉. 오! 잠깐만. 기린의 여의봉, 여의봉? 쉐드 날릴까? 기린의 여의봉, 여의봉. 아, 근데 쉐드 겁나 아끼는 건데? 아, 근데 한 마리 더 만들 수 있어. 안 된다고? <laughs> 안 될 때는 음다. <laughs> 자, 다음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어떤 거? 네온. 야, 이러면은 이거 늑대가 네온 세 마리 되는데, 이제? 근데 나이타 늑대인데, 아, 모르겠다. 어. 단종된 거긴 한데, 나이타가 달려있어. 안 달려있으면 뭐 저기 타는 물약 하나라도 올릴 텐데. 어. 이게 흰색, 흰색, 그냥, 그냥 흰색은 별론가? 흰색 네온이 따로 있나? 자, 이번에는 거래 이제 한 두 개만, 어, 더 해봅시다. 어.
어? 또 기린이 나왔네? 이번엔 다른 사람 기린인데? 어, 일단 나이타가 없어, 날개가 없어서 좀 덜 그거 하네, 다행히. 어디 보자. 알비노, 알비노, 순록. 아, 기린 여태까지 한 번 가져봤어 나. 왕벌. 기린 여태까지 한 번 가져봤는데 꼬부기라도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하나 더 추가니까 안 빼니까는, 어, 거절당했고. 자, 다음은 얘라 네온 얘 올릴 거 그랬나? <laughs> 그리고 네온 아콘이 있네. 어차피 저기 메가 네온 만들기는 멀은 것 같고. 어디 보자. 쉐드 올려주고, 어, 네온 아콘 올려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과연 상대는 일단 취소라는 의견이고, 어디 보자. 음, 순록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삼. 일단 거절이라는 의미고, 아, 이거 내 맥, 이거 캥거루 만들어야 된다고. 기다려봐. 알았어, 좀 기다려봐. <laughs> 어디 보자. 어. 얘까지는 어때? 사. 이거 안 돼? 얘 인기 되게 없네, 이거 차량. 어디 보자. 아, 원숭이. 아, 원숭이래. 몽키킹 내려다가 몽키킹도 한 마리만 넘어오면은 또 네온 만들 거라서. 이게 마지막에 항상 문어를 넣으면 좀 잘 되던데. 일단 볼게요. 요번에도 뭐 그 딱히 뭐 넣었다 뺐다가 없는데 렉 걸려서 그런지, 어, 두 마리? 한 마리 더 있다는 거네? 잠깐만. 문어 대가리. <laughs> 요거 은근 잘 먹히던데, 문어 대가리? 아니네. 아, 바로, 바로 취소네. 여의봉 없나? 아, 거절당하면서 다음 거래. 유아이님, 일단은 판다 올라오고, 원숭이 올라오고, 타는 물약 구해요. 판다. 나는 판다에 타는 물약 먹여버리기요. 칠. 마지막 거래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걔랑 굉장히 시간 많이 지났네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거래하도록 하고, 어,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